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금속 활자를 사용해 인쇄된 책으로 프랑스 파리 국립도서관에 단 한 권이 소장되어 있고 이천일 년 구월 사일 유네스코의 세계 기록유산으로 등재되었습니다. 여기에 세종대왕께서 청주 초정지역에서 창제하신 훈민정음이 지난 천구백구십칠 년에 등재되는 등 우리나라는 열여덟 건의 기록유산을 등재해 그 규모가 세계 다섯 번째로 또 기록 세계 다섯 번째, 아시아에서는 첫 번째로 많은 기록유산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난해 시월 기록유산 분야 세계 최초의 국제기구인 유네스코 국제기록유산센터가 우리 청주시에 설립돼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에 본의원은 각 나라의 세계 기록유산들을 충북 청주에 함께 모아 전시하고 소개하는 기회를 만들어 세계인들이 직접 보고 소통하는 자리가 필요하다고 보며 이를 통해 세계에서 충청북도와 청주시의 위상을 높였으면 합니다. 국제박람회를 통해 인터넷 강국인 우리나라를 알리고 세계 기록유산인 직지의 탄생을 기념할 수 있도록 정부와 충청북도, 청주시, 국제기록유산센터 등 관련 기관들이 공동 주최하거나 후원을 하였으면 하고, 이 기회를 통해 프랑스에 있는 직지가 잠시 고향에 돌아와 국민들에게 선을 보일 수 있었으면 합니다. 직지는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에 등재됨으로써 전 인류의 자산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청주 흥덕사에서 탄생한 직지의 고향 방문을 잠시나마 성사시켰으면 합니다. 이 직지를 국민들 앞에 선을 보이기 위해서는 국회가 문화재관리법을 한시적으로 개정하거나 특별법 제정을 통해 박람회 기간 직지를 한국에서 전시한 후 다시 프랑스로 돌아갈 수 있도록 하여 선조들의 위대한 유산을 후손들인 우리가 고향에서 직접 만나볼 기회를 만들어 주실 것을 간절히 호소하는 바입니다. 직지의 탄생은 천삼백칠십칠 년 칠월입니다. 청주시에서는 이 년마다 직지 축제를 개최합니다. 시기 조절이 필요하다면 충청북도가 청주시와 협의를 통해서 직지 탄생 육백사십구 주년이 되는 이천이십육 년과 육백오십 주년이 되는 이천이십칠 년 중 시기를 결정해서 세계 기록유산 국제 박람회를 개최해 주실 것을 정중히 요청드립니다. 참고적으로 직지의 세계 기록유산 등재 과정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신청서가 지난 천구백구십구 년 청주대 박문열 교수님과 앞에 와서 계십니다마는 고려대 김영혁 교수님이 대외 네 분이 번역을 통해서 무료봉사로 작성된 바 있습니다.
우리 도민들께서 이 같은 무료봉사의 역사적 사실을 기억해 주셨으면 하고 이 자리를 빌어 무료봉사로 고생해 주신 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해드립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